안녕하세요. 저는 십일월 초에 여기 왔었는데 대기 많이 하다가 들어왔는데요. 그리고 그 저희 집 근처에 아파트에 한번 도전했는데 어, 삼 등하고 그 다음에 우리 신랑이 아 이제 다음에 일 등 할 수 있겠다 이래서 그 꿈장사님이 그 제 이렇게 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배우자였어요. 근데 배우자였는데 또 이혼을 하신 분이라서 동거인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은행 대출이 약간 좀 그렇긴 한데 동거인이라서 지금 그 제가 저번 주에 찾아갔는데 집은 엄청 깨끗했어요. 몇 년 전인가 한 이 년 전쯤에 이혼하면서 새로 리모델링을 싹 다 하시고 확장이 다 돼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아, 명도만 잘 되면 어떻게 잘 해볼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 네, 대출도 아직 안 된다 그러고 지금 좀 쫄아 있는 상태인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잘 될 거예요.
그리고 제가 여기 들어와서 처음에 처음 낙찰 받았는데 이 기운 계속 몰고 가서 내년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